최고 큰 계명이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관심은 예배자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43절에 보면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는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소경이고 또한 거지예요. 이 소경 바디매오, 여기에는 이름이 안 나왔는데 다른 성경에는 소경 바디매오다. 다른 성경에는 소경 둘이라 그랬는데 여기서는 <clears throat> 소경 한 명이라 했어요. 예, 이 지금 바디매오라는 소경이면서 거지야. 그러니까 소경이니까 아무것도 스스로 생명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구걸해서라도 먹고 살아야죠. 예, 그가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요, 소경이 육적인 소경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영적인 소경이 있어요. 아멘. 네 부류예요. 육적인 소경만 소경이지만 영적인 눈이 뜨여 있는 사람이 있고, 또한 <clears throat> 영적인 소경은 아니지만 육적인 소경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육적인 소경도 되고 영적인 소경도 되고, 또 어떤 사람은 영적인 눈도 뜨여져 있고 육적인 눈도 잘 보이고. 여러분들은 어떤 부류에 속하기를 바라십니까? <clears throat> 영육이 다 눈이 뜨여져야죠. <clears throat> 그게 소경이라는 것은 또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문둥병, 이런 나병이라고 그러죠. 문둥병과 소경은요, 죄를 상징하고 있어요. 우리 인류는 다 문둥병이고 사실은 소경이에요. 영적인 눈이 멀어버렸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랬는데 따먹었어. 마귀는 뭐래? 너는 안 죽고 눈이 밝아진다 그랬어.
눈이 밝아지긴 밝아졌는데 무슨 눈이 밝아졌어요? 육의 눈만 밝아졌어요. 영의 눈은 소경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세상 인류는 다 소경이야. 영적 소경이야. 하나님을 뵐 수 있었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것이 바로 에덴 동산이요 예배 동산이란 말이야. 아멘. 그런데 죄를 범하였으므로 소경이 돼버렸고 또한 문둥병이 돼버렸어. 자기가 지옥 가는지도 모르고 자기 영혼이 병들어서 고통을 당하는지도 몰라. 이것이 무감각이야. 그게 소경과 문둥이, 이것은 죄인의 아주 대표적인 그런 상징으로 표현을 할 때 쓰고 있어요. 근데 바디매오 소경이면서 거지다. 거지니까 어디서 거지? 길거리에서 거지라 했어요. 오늘 36, 5절에 보면은 여리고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할렐루야, 길가에 앉아서 한 푼 줍쇼. 이 사람은 이 모든 것들을 자기 스스로가 살 수 없다는 존재예요. 또한 그러니까 자존심도 이미 무너진 지 오래됐고 체면도 오래됐어. 왜 그래요? 살기 위해서. 궁하면 통한다고 그가 처음부터 그렇겠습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할 수는 없고 능력은 없고 체력은 없고 어떤 재력은 없으니까 그래도 살려고 하는 이 모습이에요. 근데 이에게 그렇게 구걸하고 있는데 소리가 들렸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36절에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물은데, 지나가 무리들이 막 웅성웅성대면서 지나가는 그 소리를 들었어. 저 무슨 소리냐? 어떤 일이냐? 소경은 보지를 못하니까 귀라도 발달을 해야죠. 귀까지 막혀버리게 되면은 그건 가망성이 없고 죽을 수밖에 없어요. 아멘. 근데 이 소경 바디매오가 갑자기 막 사람들이 웅성웅성 되면서 그런 소리가 나니까 바디매오가 물었어요. 무슨 일이냐? 따라 무슨 일이냐? 무슨 일이냐? 우리는 물어봐야 되겠죠? <clears throat> 모르면서도 아는 체하고 있어서는 안 돼요. 모르면 물어봐야 돼요. 근데 이 <clears throat> 좀 심상치 않은 그런 소리란 말이야. 그래서 이들이 무리가 37절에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할렐루야. 지나가신다. 누가 지나가셔요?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이 <clears throat> 소경 바디매오는 이 기회를 그는 잡아야 되겠다. 기회를 놓치면 죽는다. 이것이 마지막 기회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이러한 심정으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예배라는 그런 절박함이 있어야 돼. 이것이 나에게 주어지는 마지막 기회다. 마지막 은혜를 받을 기회다. 마지막 주님을 만날 기회다. 마지막 회복할 기회다. 내가 마지막으로 고침을 받을 기회다. 할렐루야. 이 지금 거지 소경 바디매오는 거지면서 소경이다. 가장 비천한 자죠. 그런 앉아서 길거리에 앉아서 거지 노릇을 하다가 보니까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대. 이것을 이는 듣고선 즉각 큰 소리로 할렐루야. 오늘 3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했어요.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했죠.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응? 응? 외쳤다네. 맹인이 외쳤다. 소리를 쳤단 말이야. 예, 그만큼 절박하고 간절하고 그만큼 그에게는 이 길밖에 없다. 할렐루야. 이런 간절함이 이 지금 소경 거지 바디매오는 그것이 있었단 말이야. 그거를 주님은 보신 거예요. 응? 그렇죠? 내가 살려고 하는데 물에 빠진 사람이 응? 소리를 치겠어요? 그냥 고상하게 건져달라고 하겠어요?
여러분도 소리를 쳐야 돼. 응? 아멘을 고상하게 아멘 이렇게 하지 마요. 아멘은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게 이 주님은 그것을 보신 거예요. 소경 바디매오 거지 소경인 그가 소리를 칠 때 주님이 들으셨어요. 대충 예수님 체면 차리면서 자존심 차리면서 자기 위신 세워가면서 남의 눈치 봐가면서 혹시 내가 큰 소리를 하면 누가 뭐라 그럴까? 응? 혹시 내가 뭐 실수나 하는 건 아닌가? 이거는 배부르고 등 따신 이야기예요. 정말 배가 고프고 내가 정말 살 길이 없다면은, 이 길밖에 없다면은, 예수님밖에 답이 없고 예수님밖에 길이 없고 예수님밖에 내가 살 방법이 없다고 여긴다면은 얼마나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부르겠습니까? 왜? 예수님이 지나간다 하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냥 지나가버리면 끝나. 응? 차가 올 때 차를 세워서 타야지. 지나가버리면 끝나는 거야. 우리가 항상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에 이를 때다. 지금 은혜를 받으려고 그러고 지금 그 말씀을 붙들어야 되고 지금 주님을 만나려고 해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역사가. 그런데 그렇게 은혜 좀 받으려면 뭐가 있어요? 방해꾼이 항상 있는 거야. 공부 좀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방해꾼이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이렇게만 해? 아멘 소리가 작은 거는 아직 배가 부르고 등이 따신 거예요. 이 방해꾼이 반드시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은혜 좀 받으려면 시험거리가 생기고 원수가 벌써 더 알고 기분 나쁘게 말 한마디 기분 나쁘게 사건이 생겼고 여러분 고를 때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원수가 그러는 것 따라 원수가 그러는구나. 자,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큰 나한테 은혜를 주시려고 원수가 벌써 알고선 저렇게 방해하는구나. 그럼 여러분들이 기뻐해야 돼요. 아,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가 됐구나. 하나님 응답하실 때가 됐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넘치게 주실 때가 됐구나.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신다. 할렐루야. 그 왜 기분 나빠해? 응? 누가 좀 방해한다고, 누가 조금 안 좋은 소리 했다고 예배를 망쳐? 하나님 말씀을 망쳐? 이 지금 소경 바디매오 거지를 한번 보세요. 33절에 38절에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소리를 치는데 39절에 누가 방해를 해요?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앞서가는 자들이, 앞서간 자들, 조금 기득권 세력들이 될 수도 있고요. 조금 안다는 자들이 될 수도 있고요. 조금 먼저 된 자들, 앞선 자들이라 그래요. 먼저 경험한 자들, 먼저 예수님을 안 자들, 먼저 믿음을 가진 자들, 앞선 자들이 오히려 그를 꾸짖어서 잠잠하라. 공부 좀 하라는데 앞선 자가 시끄럽다고 해야 안 해요? 해요. 졸고 앉아있네. 자, 그게 보세요. 더욱 크게 소리 질러. 더욱 크게 소리 질러. 더욱 크게 소리 질러. 그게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한자라도 제가 틀리지 않아요. 더욱 크게 소리를 질러. 응? 뭐라 했어요? 그렇죠. 다윗의 자손 예수요. 다윗의 자손 예수요. 할렐루야. 앞에서 사람들은 어떤 자손이라 했어요? 나사렛 예수라 그랬어. 이 지금 거지 소경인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이라. 다윗의 자손.
다른 사람들은 나사렛 예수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누군가를 이 지금 소경 바디매오는 알고 있는 거예요. 소경이지만은 영적인 눈은 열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나사렛 예수여, 나사렛 예수여 쫓아다니는데 이 소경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면서 더욱 큰 소리로 부르죠. 여러분들은 아직 배가 부르고 등이 따셔서 크게 아멘을, 아멘, 아멘. 이걸 오늘 뭐라 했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누구에게 있다? 예배자에게 있단 말이야. 지금 이 소경이 눈을 뜨고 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였더라. 할렐루야. 이거 예배자예요, 여러분. 응? 지금 예배자가 그런 자존심 세울 거 다 세우고 자기 체면 세울 거 다 세우고 너무나 배부르고 등 따시고 너무나 많은 것을 갖고 너무나 많은 것을 알고 너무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간절함이 없어. 이 소경 바디매오는요, 마지막이야. 주님 아니면 안 돼. 12해 혈루병을 앓은 여인이, 그 여인이 12해 동안 혈루병만 앓은 것이 아니에요. 모든 의사들한테 다 사기를 당하고 돈도 다 탕진해버리고 있는 것도 가사도 다 식구들도 다 또 뿔뿔이 흩어졌어. 그런 그 극한 상황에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그래도 살려고 그래도 고침을 받으려고 그는 예수님의 옷 앞에서 잡지도 못하고 뒤에서 옷가지라도 잡으면은 낫겠다는 믿음을 가졌어요. 할렐루야. 이 간절함이, 절실함이 바로 그러한 마음을 주님은 보시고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 소경 바디매오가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믿음이 있었으면 당연히 역사하셨겠죠. 하나님이 눈을 떠 주셨겠죠. 근데 그 믿음은 없지만은 뭐가 있었어요? 간절한 마음이 있었단 말이야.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간절한 마음이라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아멘의 소리를 들으신다니까, 주님이 들으신다니까. 응? 많은 사람들이 아멘을 하지만은 들으신다니까. 야, 저 간절한 저 아멘의 소리, 거기에 멈추시는 거예요. 주님은 그냥 지나치시다가도 이 소경 받음에 더욱 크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면서 막 외치니까 예수님이 발걸음을 멈추셨어요. 그를 불러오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배자에게 있어요. 여러분. 예배드리는 사람이 자기 체면 다 세우고, 자기 욕심 다 세우고, 자기 자존심 다 세우고, 자기가 의지할 것, 자기가 모든 것이 그냥 배부르고 등 따신 게 이게 예배자가 아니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우리는 절대절명에 이것이 마지막 예배다. 이것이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다. 이것이 내가 받을 은혜의 마지막 기회다. 할렐루야. 그런 간절함과 철실함이 있어야지 이 예배가 나한테는 마지막이다. 주님을 만날 마지막 기회다. 그것을 보시고 주님은 무엇을 주셨어요? 믿음을 주신 거예요. 자, 보세요. 응? 예수께서 40절에 머물러 서서 명하여, 예수님 머물러 그냥 지나가시다가 머물렀어. 그냥 지나가시면 끝나는 거야. 우린 주님이 지나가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 심령 속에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 현장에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렇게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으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주님이 그가 한 것이 뭐가 있어요? 소리친 것밖에 없어요.
나사렛 예수여 하고 더 큰 소리로 친 것밖에 없어. 근데 주님은 그에게 머물러셔. 그런 간절함과 절실한 자를 하나님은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키가 작은 삭개오가, 그 삭개오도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고 키가 작으니까 어떻게든지 주님을 보려고 뽕나무에 올라가서 보고 있는데 예수님이 거기에 머물러 계셔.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밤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리라. 주님이 머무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런 주님이 아니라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인지 구하라. 그러면 시행하시겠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게 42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 믿음은 누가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주신 거예요. 소경 바드로메는 믿음이 없었어요. 따라 믿음이 없으면 간절한 마음이라도 있어야 된다. 아멘. 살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생명을 얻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내가 은혜를 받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치료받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해결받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을 보시고 주님은 거기에 믿음을 얹어주시는 거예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희 마음을 지켜라. 이에서 생명이 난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마음자락도 없다면, 그 간절한 마음, 예배를 성공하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 가인은 그런 간절한 마음이라도 있었어요. 그냥 예배 참석하면 되고 뭐 하나님 안 만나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없이 한다면 여러분, 주님은 그냥 스쳐 지나가실 것입니다. 왔다가 그냥 바람처럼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아니라 주님이 머무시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치료하시고 주님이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주님이 믿음을 주신 거예요. 이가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그 짧은 시간이 짧은 시간이에요. 긴 시간이 아니에요. 짧은 그 시간 동안에 그 소경이고 거지고 그는 가장 비참한 사람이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그지만 인생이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그는 육의 눈이 떠지기 전에 영의 눈이 떠졌고, 그는 또한 육의 눈도 떠져서, 자, 43절 시작. 곧 보게 되어. 아멘. 언제 보게 돼요? 곧 보게 됐어. 주님이 말씀하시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니라. 곧 보게 돼버렸어요. 시간 끌 필요가 없어요. 내일 은혜 받고 내일 치료받고 내일 문제 해결받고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곧 지금 이 순간에 해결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든지 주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십니다. 믿음이 없으면 이런 간절한 마음, 절실한 마음, 사모하는 마음, 가난한 심령이라도 되어 있어야지 됩니다. 그냥 오늘 예배 시간 참석하고 끝나버려. 주님 또 지나가시는 거야. 언제 오실지 몰라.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나에게는 마지막 기회다. 이것이 나에게는 절호의 기회다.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중에 들으면 되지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실 수 있도록 자존심만 세우지 말고 고집만 세우지 말고, 그 왜 기분 나빠해? 시험 드는 자가 있는 것이 당연한 거지. 시험하는 자가 있는 것이 당연한 거지. 아멘. 아무리 시험하는 자가 있어도 그는 더 크게 좀 아멘 소리 좀 작게 하세요. 이 정도로 아멘을 크게 하는 사람이 있어도 좋겠어. 평생의 소원이야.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으신다면 바로 그것이 예배자요, 그것이 하나님의 관심에, 모든 관심이 그런 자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 환경 이런 거 저런 거 따지 말고 정말 주님이 날 붙들어 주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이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하루를 어떻게 온전히 살 수 있겠습니까? 가정이 어떻게 온전할 수 있고 나라가 어떻게 온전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을 많이 답이고 주님만이 우리의 힘이고 요새고 방패가 되십니다. 같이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